자, 평화시장 닭도리탕입니다. 자, 이게 소자. 이 소자 가지고 3명이서 먹을 수 있는 닭도리탕. 맛있을까요?
네.
밥 보이시나요? 밥이 어우. <laughs>
좀 많네. 아.
자, 먹어.
됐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닭도리탕. 자, 김치를 이렇게 김치 집어넣으시고, 자, 양념이 듬뿍 뺀 김치랑 닭이랑. 여기 보이시는 거 밑반찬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22,000원입니다. 진기계. 이렇게 감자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 김치가 정말 맛있습니다. 떡도 들어있고. 자, 김치를 올리고 감자. 자, 김치 양념이 듬뿍 배인 김치 올리고, 김치 안에는 뭐가 들었죠?
살코기 들었어요.
아, 살코기. 야, 절대 살찌는 거 아닙니다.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 살이 찌는 겁니다. 맞습니까, 조진웅 씨?
네, 맞습니다.
아, 네. 자, 한 입 크게. 맛이 어때요? 괜찮아요? 이게 닭도 정말 맛있지만요, 이게 김치랑 뭐 떡이랑 뭐 감자 그런 것도 정말 맛있습니다. 이게 한 입 넣어주세요.
자, 또 올렸습니다.
제가 흘리면 이게 밑으로 떨어지는데 자꾸 배 위에 떨어집니다.
네.
참 미스터리하죠. 보이시죠?
네, 아.
이게 닭봉입니다. 닭봉.
아, 네네.
닭봉. 자, 닭봉. 닭봉은 한 입에 어떻게 하냐?
네. 아.
이게 입맛이 없을 때 한 번씩 평화시장에서 닭도리탕, 이게 소자죠? 소자 한번, 네, 시켜봐 드십시오. 정말 맛있습니다. 밑반찬, 계란 후라이, 그 다음에 오뎅무침, 무채, 호박, 김치, 김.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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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은
네.
밥을 볶아서 김가루를 싹 해서 떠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자, 우리 조진웅 씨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진웅 씨 밥을 드시고, 자, 국물을 먼저 밥에 적셔가지고, 자, 밥에 적셔서, 자, 김치 하나 올리고, 자, 가까이, 네, 자, 김치 올리고, 자, 이게 김가루를 자, 이렇게 위에 올려가지고 먹으면, 아, 어떤 맛인지 다 생각나시죠?
아. 네.
네, 그 맛입니다.
자, 드셔주세요. 어휴. 자, 배에 또 올리셨고요.
감자와 김치.
아, 맛있겠네요.
쫑. 진짜 감자가 진짜 잘 삶아졌습니다. 감자.
아, 통감자가 들어가는구나.
자, 이거를 한 입에 넣고 진짜 입안에 살살 녹는지 안 녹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시죠.
아,
아, 참 맛있게 먹어요.
입안에 녹습니까? 없어졌어 벌써? 없어졌어 벌써? 와, 평화시장 닭도리탕이 이겁니다. 절대 PPL 아닙니다. 자, 평화식당 보이시죠? 여기에 닭도리탕입니다. 닭도리탕에 김치 닭도리탕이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고요. 묵은지 김치 닭도리탕도 있는데 그냥 시큼한 거 좀 싫으시다면 김치 닭도리탕을 추천합니다. 자, 2236-1217 평화식당. 절대 PPL 아닙니다.
네, 협찬 받은 거 아니시죠?
네. 자, 지금까지 평화식당 닭도리탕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도 일하시다가 입맛 없을 때 한 번씩 시켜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 안암동 호랑이가 있는데 복싱 선수인데 붙으면 이길 자신 있습니까?
<laughs> 아, 전 누구랑 해도 안 질 자신 있어요.
아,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안암동 호랑이를 만나보겠습니다. <laughs>